크게.
<laughs> 네, 이게 굉장히 재미난 결과, 그리고 그 프로야구 전체가 새겨봐야 될 숫자들이 나왔어요.
심각한데요. 아, 네. 네. 네.
네.
코로나 영향이 크지 않을까요?
그렇죠. 먼저 이제 프로야구단 이 선호도 제가 좀 예측과 맞았다라고 했던 건 뭐냐면, 전통적으로요, 프로야구는 4개 팀이 이끌어 간다고 봐도 그 과언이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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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어디냐면 롯데, 기아, 한화, 삼성이에요.
롯데, 기아, 어, 지방, 아,
다 지방팀. 네, 다 지방팀들이 인기를 다 견인을 해요.
어,
그리고 NC 다이노스는 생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또 롯데 자이언츠는 연고지가 겹치기 때문에, 예전에 롯데 자이언츠가 부산 경남이었거든요.
어, 네,
지금은 이제 경남을 NC가 가져갔다 손 쳐도 롯데를 지지하는 부산 경남 팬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NC 다이노스 인기팀으로 성장하려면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네, 아, 아,
제외하고 나머지 수도권 팀 5개 팀은 상대적으로 인기가 떨어져요.
네,
네, 이게 그 프로야구 시청률만 봐도 제가 말씀드린 지방 4개 팀이 다 프로야구 시청률을 이끌어 가요.
어, 네, 음,
두산과 두산 베어스와 LG 트윈스가 굉장히 팬이 많아도 전국구 팀은 아니거든요. 네.
어,
근데 결과적으로 이 롯데, 기아, 한화, 삼성 이 4개 팀이 선호도가 다 10% 이상이잖아요.
아, 네 개 팀이, 그러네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한 게 뭐냐? SSG 랜더스가 5위를 했다는 거예요.
SSG.
네.
와, 진짜 신생팀인데.
이게 그 전에 SK 와이번스는 성적이 좋았어도 저렇게 선호도가 높지 않았어요.
네, 네.
그럼 도대체 저 선호도는 어떻게 된 거냐?
음, 네.
어떻게 됐을까요? 또 지난해 굉장히 못했잖아요.
아,
SSG 전신 SK 와이번스가 정말 죽을 썼는데 왜 이렇게 높느냐?
네.
한 사람 때문이죠.
한 사람.
네, 바로 추신수.
바로? 바로? <laughs> 그쵸.
네, 추신수 선수 영입이 이 구단의 선호도를 저렇게까지 높여놓은 거예요.
아, 와.
저거 대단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미 SSG는 추신수에게 27억 원을 줬잖아요, 몸값으로.
엄청난데요? 어, 네.
그 이상의 값어치를 추신수가 한 거예요.
완전 이미지를 다 바꿔놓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
그리고 그 밑에 두산 베어스, LG 트윈스는 잠실을 같이 쓰는 한 지붕 두 가족처럼 선호도도 <laughs> 7.9% 똑같잖아요.
네. 음, 똑같네요.
네, NC는 우승을 했습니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롯데의 장벽을 넘으려면 이게 프로야구단은 첫사랑 것 같아요.
아, 네. 어,
내가 한번 마음을 준 팀은 쉽게 바뀔 수가 없어요. 계속 애잔하게 남아있거든요.
어, 어, 정말요?
네, 첫사랑 생각나신 거예요. <laughs> 네.
저요? 아, 저는 끝사랑이 첫사랑이죠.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제가 근데 약간 좀 충격이었던 건 뭐냐면 KT 위즈.
네.
KT 위즈가 예.
처음 들어봐요.
그러니까 그 야구를 지금 많이 지금 알아가고 있는 과정인데 KT 위즈를 생소하게 생각하잖아요.
네네. 네.
근데 지난해 성적도 꽤 괜찮았어요. 그리고 19단으로 탄생했습니다만 NC 다이노스와 구단 역사가 아주 크게 차이 나는 것도 아닌데, 네, 저거는 아무래도 경기도 수원이라는 그 연고지의 한계가 있을 수 있죠.
어,
네.
어,
경기도 수원은 수많은 지역 사람들이 사는 곳이잖아요. 또 이제 대도시기도 하고 이미 내가 좋아하는 프로야구 팀이 있던 분들이에요.
네.
있던 분들이다 보니까 KT 위즈 역시도 저 팀이 선호도가 더 높아지려면 아주 오랜 시간이 필요해요.
어,
네, 아주 오랜 시간.
아. 그게 궁금한 게, 저 야구를 이끌어가는 지방의 네 개의 야구단은 왜 인기가 저렇게 많은 거예요?
네. 음, 음, 네.
서울에 비해서?
서울에 비해서 왜냐하면 전국적으로 이제 저분들이 롯데 기아가 롯데는 부산 경남이죠.
네. 네.
기아는 호남이잖아요.
네.
한화는 충청, 삼성은 대구 경북이잖아요.
네.
그렇죠. 대구 경북이면 이분들이 그 지역만 사는 게 아니라 서울에도 살고 그렇죠.
네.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삼성 라이온즈 대구 경북에만 사는 게 아니라 이분들이 이제 서울에 살고 인천도 살고 다 사시잖아요.
어, 그쵸.
지방분들이.
네.
그리고 야구는 아버지가 좋아하는 구단이 내 구단이 되는 확률이 높아요. 예, 예, 아버지가 좋아하는 구단을 나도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아. 아.
여기는 내가 태어난 곳이기 때문에 좋아했던 거지.
음.
뭐 그런 연유로 해서 지방 팀들이 전국적으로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죠.
음.
서울도 호남이나 영남 그 출신 분들이 비율이 많잖아요.
네. 서울에요?
그렇죠. 그리고 예전에 80년대부터 야구 좋아하셨던 분들은 야구를 통해서 고향의 그리움을 달랬던 분들이에요.
아, 그래요? 어.
예.
음.
애잔함이 있죠. 예.
음.
그리고 서울이나 수도권보다 사실 볼거리가 지방에 제한돼 있었거든요, 과거는.
어.
그러니까 프로야구단의 정말 그 가장 큰 여가 생활이자 오락거리였었죠.
아. 아.
서울에서 태어나셨죠.
네, 저는, 네.
서울에는 할 게 많았잖아요. 대구 가보 할 게 없었어요.
야구밖에 없어.
<laughs> 네.
야구 봐야 돼. <laughs> 이 버튼을 콕 눌러서 구독해주세요.